자, 여러분, 넷마블 신의탑 새로운 세계 최근에 안 좋은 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다름이 아닌 유저들이 눕고 있어요. 어떤 일이 있을까? 이런 영상이었는데요. 신규 에스에스알 시아시아 비올레 출시 관련과 이벤트 관련 이슈였습니다. 이거 관련 새로운 공지사항이 떴습니다. 불편사항 및 개선 의견 관련 후속 조치 진행 안내드린다. 팔월 십팔일 일곱 시 삼십 분 어저께 저녁이에요. 세부적으로 보면 바캉스 이벤트권 과금 위주로 진행이 된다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이거 관련 보상 일 보급품 선택상자 부유석 삼천 개, 일반 소환 티켓 열 개, 전리품 보상 코인 증폭 이십사 시간짜리 스무 개, 이거 중에 하나 선택 가능. 보상 두 번째 바캉스 선택상자 코스튬 하나를 선택해서 확보할 수가 있고 또는 선택에 따라 소환권 육십 장을 확보할 수가 있는 보상상자 팔월 십팔일 밤 여덟 시 이후 지급이고요. 삼십 일 동안 수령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것들은 이벤트 보상 부족에 대한 해소 방안, 게임 플레이를 통한 획득처가 부족했던 점, 이것들을 보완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추가 보상, 이벤트 진행 관련 이거 너무 과금으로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소라 사천오백 개, 오징어 사천오백 개, 이벤트 교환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과 동시에 시아시아 영혼석 확정으로 얻을 수 있도록 소라 사천오백 개, 오징어 사천오백 개 지급한 겁니다. 인게임에 적용이 됐고 저도 받았습니다. 또한 동료 소환 확률 관련 언급이 있는데 이런 거 확률은 딱히 방법이 없는 거기는 합니다. 이거를 믿을 거냐 믿지 않을 거냐 개인적 판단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근데 넷마블 정도 되는 회사가 뽑기 확률 관련으로 잘못하면은 날아갈 수 있는 거 뻔히 아는데 함부로 조작하지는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소통 방향성 후속 조치 방안이 있습니다. 게임 운영 관련 유저들의 피드백 얻기 위해 소통 개선해서 진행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이벤트가 창렬하다. 방치형 게임 막힌 구간을 뚫으려면 방치 보상을 받고 캐릭터를 육성을 해야 되는데 방치 보상이 너무나도 부족한 점, 그리고 에스에스알 플러스 새롭게 비올레라는 카드가 새롭게 나왔는데 확정 천장이 없어가지고 중복해서 뽑으려면 진짜 어마무시한 과금을 해야 된다라는 점도 내부에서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관련해서 바로 처리하지 못하는 건 전반적인 게임 내 경제 및 밸런스 체크, 컨텐츠 추가 개발, 여러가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다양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바로 결정하지는 못하고 내부적으로 논의를 한 다음에 결정하겠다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 뭐 이거는 납득할 수는 있는 거겠죠. 솔직히 에스에스알 플러스 관련 이런 식의 논란이 있을 줄 아예 몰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천장 없이 에스에스알 뿔, 비올레 이것만 출시를 한 거거든요. 알았다면 비올레 확정 천장으로 먹을 수 있는 방안 또는 이벤트, 과금 상품 이런 걸 준비를 했을 겁니다. 그런 게 없다? 아예 생각을 안 했다고 보는 게 타당할 거예요. 생각을 아예 안 했으니까 천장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걸 넣었을 때 어떤 영향이 있을까 고민을 해봐야겠죠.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 빨리빨리 정한 다음에 일단 말이라도 해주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기는 합니다만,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아래 커뮤니티 개편과 별도의 핫라인을 통한 접수 창구를 마련하였다. 소통 핫라인, 이걸로 누르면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통해서 유저들의 불만, 다양한 건의사항 이런 거를 받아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 제가 이런 식의 논란이 있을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미 발생을 했고 관건은 어떻게 처리를 하는가, 이 부분이에요. 백 퍼센트 만족스러운 답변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일단은 급한 불은 끌 수가 있는 것 같고, 추후에 에스에스알 플러스 비올레 관련 이런 거 처리를 어떻게 하는가, 다음 이벤트 어떤 모습으로 새롭게 나오는가, 이게 상당히 중요해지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련해서 유저들의 불만이 있는데 유저가 워낙에 다양하게 있는 만큼 어떤 사람은 이 정도 방안 가지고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거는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개인별 생각에 따른 판단이기 때문에 회사가 감수해야 되는 지점이에요. 가장 좋은 건 이런 논란이 아예 안 터지는 건데 뭐 어쩌겠어요. 이미 터져버린 거. 접을 사람은 접고 믿을 사람은 믿고 이런 상황이 전개될 거고 그 감당은 회사가 해야 되는 몫입니다. 이런 식의 논란이 터지지 않고 조금 더 해자스럽고 유저 친화적인 운영이 되었다면 게임이 롱런각을 날카롭게 볼 수 있었을 텐데 굳이 없어도 되는 논란이 생긴 것 같아서 이번 논란 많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앞으로 헤쳐나갈 길이 좀 많아 보이는데 이거 잘 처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넷마블의 이번 새로운 공지, 십칠 일에 급한 불 끄는 간단한 공지가 나오고 후속 공지거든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넷마블 믿어볼까? 아니면 후구야 또 속냐? 상대는 넷마블이야. 둘 중에 어떤 걸까요? 저 같은 경우는 과금은 일단 최소화하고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고자 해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